크.
에? 이 새끼 울어? 진짜 울어?
너 진짜 우리한테 소중한 존재야. 고맙다는 말들 자격 있고 사랑받을 자격 있어.
병신 새끼.
있었다고? 너 우리한테 존나 소중한 존재야. 사라지면 슬프고 없어지면 불안해. 방송해줘서 고마워.
아이 씨발.
진짜 우란해. 너 우리한테 존나 소중한 존재야. 사라지면 슬프고 없어지면 불안해. 방송해줘서 고마워.
아니 어제 무슨 너 뭐 어쩌다가 뭐 실연당했어? 아니 왜 엄청 우는데? 아 애니, 그러니까 애니 영도 보면서 그냥 우는 거야? 레전드네? 아, 원래 눈물이 많아요? 나랑 비슷하구나.
진짜 올 한해 존나 고생했다. 황인준 사랑합니다. 진짜로.
하지마.
내년도 화이팅하자.
하지마.
고마우니까 늘 함께 해주라. 나도 선천성 질병 때문에 밖에도 잘 못 나가는데 너불이랑 린준이 덕에 용기 많이 얻고 있어. 형 진짜 고마워.